자, 안녕하십니까, 쌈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Cluster Duck이라는 게임인데, 오리들을 조합하면 되는 게임인 것 같더라고. 게임인지는 해봐야 알 것 같아요. 한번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뭐야? 덕이 나타났어요. 덕. 이거를 낳았어. 알을 낳았어. 또 덕이 나왔네. 알을 계속 낳아. 어이, 뭐야? 가시 달린 덕이 나왔네. 얘네 둘이 사랑을 해서 나왔나봐. 오, 계속 가시가 달린 애가 티 나오기 시작했어요. 뭐야? 아니, 뭐야? 이상한 지느러미가 생겼어. 우리가 점점 이상해져. 아니? 어? 뭔가 이상한 피부가 생겼다. 피부가 오돌도돌해졌어. 오리가 점점 괴상해지고 있어. 어? 이거 지느러미 있는 애랑 일반 오리가 합쳐져서 지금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 이거 뭔가 굉장히 좋은 게 나올 것 같아. 레어야 등급. 태어났다. 오! 에픽! 날개가 에픽이 됐어. 오, 굉장히 좋은 친구가 태어났어요. 이거 낮은 등급 버려. 너네는 이제 사라져라. 버려. 아니? 뭐야 얘? 아니? 커스! 아니? 뭐야? 굉장히 흉측한 애가 태어났어. 근데 많이 죽였더니 이상한 애가 태어났어. 많이 죽이면 뭔가 이상한 게 되나봐. 어? 머리카락이 생겼다. 뭔가 잘생긴 오리가 태어났어요. 오! 아, 얘 너무 흉측해. 이게 뭐야? 어? 얘랑 얘랑 합쳐졌어. 오! 에픽 알! 1분 걸려 태어나는 게. 얘 에픽 알 기대된다. 이거 뭘까? 와? 여기 알 나와 빨리 얘들아. 좋아요. 오! 에픽 알! 이거 뭘까? 너무 기대되는걸? 오! 레전더리! 이건 더 이상 오리라고 볼 수가 없어. <laughs> 오, 용이 태어났는데? 좋아요. 이 저주받은 애가 알 낳는다. 오, 뭐야? 색이 이상해. 레전더리 알! 5분이나 걸려. 그거는 광고 보고 스킵하자. 뭐가 태어날까? 너무 기대된다. 레전더리 알. 아! 좀 아쉬운데? 나머지도 까봅시다. 오, 뭐야? 레전더리가 계속 나와. 머리가 상어가 됐어. 더 이상 애들이 오리가 아니야. <laughs> 이제 에픽 이상의 부위를 하나도 가지지 못한 친구들은 쳐냅시다. 날개가 에픽이네? 이런 게 있네? 제조하는 방법이? 이걸 완성시켜야 되나봐. 이 알을 중간에 좀 없애고 싶다. 레어 등급이면은 그런 건 안 되나? 오, 뭐야? 개구리! <laughs> 개구리가 태어났네? 이거 태어났다. 에픽 알. 오, 뭐야? 문어팔.
아니, 또 저주 걸린 게 나온다. 죽여. 뭘까요? 아! 목이 엄청 긴 오리가 됐어. 레어. 오! 요 에픽 날개랑 레전더리가 합쳐졌다. 이제 두 부위가 common인 거는 쳐내자. 이런 거. 아, 내 머리가, 오, 레전더리 알이다. 죽여. 좋아요. 오, 야, 이제 세 부위가 전부 뭔가 특별한 거로 바뀐 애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어. 뭘까요? 와, 뭐야 이게? 초콜릿이야? 레전드. 아, 이렇게 좀 편하게 볼 수 있네. 근데 개구리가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개구리 없애긴 좀 그렇고. 됐고. 오, 레레레. 하나는 rare. Legend, legend rare. 오, 뭐야. 약간 도둑처럼 생긴 애가 나왔어. Rare, common, rare. 그래도 처음 보는 거. 오, 뭐야, 고무장갑. 좋아요. 저주받은 애끼리 결혼해서 낳은 알. 얼마나 흉측한 게 나올까. 결혼했어. 뭘까요? 아! 저주받은 애끼리 해서 머리가 벗겨졌어. 탈모가 와버렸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이 용대가리가 너무 많아졌네. 용대가리 중에 좀 별로인 애들 없을까? 어? 레전더리 알. 얘도 스킵하는 게 뭐가 나올까? 오! Legend, epic, legend. 오호호. 이거 새로운 몸통이 나왔어? 나중에 legend, legend, legend인 알도 있으면 좋겠다. 이제 뭘 버리기가 좀 애매해졌어. 다 좋은 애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한 부위라도 common인 애는 좀 쳐내는 게 맞는 것 같아. 왜일까요? 오, 뭐야, 벌이 됐어. Epic, epic, epic이다. <laughs> 이 벌이랑 이 벌이랑 합치고 싶다. 얘랑 얘랑. 이게 원하는 애들끼리 교배가 안 되는 게 좀 아쉽네. 이제 진짜 쳐내야 돼. 몇 마리 안 남았어. 이렇게 세 마리 없애. 좋아요. 오이, 뭐야 이게. 오, 뭐야, 이상한 게 태어났어. <laughs> 이제 아예 깨봅시다. 오, 멋있게 생긴 애가 나왔네. 아, 개가 됐어. <laughs> 뭐야 이게. 이제 좀 색다른 게 안 나와. 어? 레전더리 알 나왔다. 아니? 닌자다. <laughs> 레전더리 할까? 뭐가 나왔을까? 아니, 뭐야, 메두사다. <laughs> 팔도 레전드야. 이건 뭐야, 새우튀김이야? 아직까지 근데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는 없어. 어, 레전더리 알이다. Legendary 알 스킵하자. 나 all legend 좀 하나 벗으면 좋겠어. 아, 하나가 에픽이 아니구나. 아쉬웠구만. 이 바이킹 머리 좀 등급 떨어지는 애들 쳐내도 되겠다. 오, 뭐야, 말머리. <laughs> 재밌게 생긴 애가 나왔네. 에픽이 2개 이상인 애들만 살릴까? 이거 이런 거 없애자 그냥. 에픽 2개 있는 이상인 애들만 살립시다. 그냥 다 죽어. 많이 쳐냈다 이제. 어, 뭐야, 저주받은 알 나왔네? 저주받은 것끼리 결혼해가지고 저주받은 알도 나을 수가 있는 거구나. 요거보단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 나무 머리보다. 오! 최초로 legend legend legend가 태어났어. 근데 멋은 별로 없어. 오호. 레레레. 좀 몸뚱아리가 작네. 아쉽다. 어? Common legend epic. 뭐야 이게? 나무야? 저주받은 알. 과연 뭐가 나올지. 뭐야 이게? 이게 뭐야? Exotic 뭐야? 레전드가 최고 등급이 아니었어. 잠깐만. 아니, exotic이라는 게 있었어. 난 레전드가 최고일 줄 알았는데. 아이씨, 이 게임이 끝이 아니었어 아직. 아직도 더 볼 게 있었다니. 갓게임이다. 그렇단 말이지. 어? 뭐야 이게? 뇌둥둥. 뇌둥둥 오리가 태어났다. 뭘까? 에픽 알, 에픽 알. 어? 레전드 머리. Good. Loves the water래. 오! 아! 이거 전파됐다 드디어. Exotic. 아, 이 날개 얘, 이거로 좀 하지. 하필이면 얘 거로 돼가지고 씨. 얘가, 아, 날개가 좀 에러야. 이게 아쉬워. 좋은 거. 오! 오랜만에 레전더리. 뭐냐? Legend legend epic. 아, 그 exotic인가 그거 갖고 싶었는데 그게 없네. 좀 아쉽네. 너무 많이 없앴나? 오, 에픽이다. 뭘까? 오! 머리 exotic! 드디어. 어? Exotic 머리를 가진 애가 알을 낳는다. 아니, 이게 뭐야? Exotic 알이다. 1시간. 1시간 뭐야? 1시간 광고 안 보고 기다릴 수 있어? 광고를 안 보고 기다릴 수. 뭐야, 광고를 봤는데 30분이 남았어. 또 봐야, 두 번 봐야 돼. 와, 이렇게 했는데도 1분 20초가 남네. 이 광고 한 번에 30분씩 주는구나. 처음 알았다. 1시간짜리 광고를 3번 봐야 된다는 걸. 드디어 태어났어. Exotic 알. 뭐가 태어날까 너무 기대되잖아. 그러니까 봅시다.
너무 실망이 큰데? 심지어 팔은 레어야. 허허. 아니, 이 뿔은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오, 괜찮은데? 1인? 오! 아, 드디어 팔 exotic이 생겼어. 글러브를 끼고 있네? 이제 exotic 부위별로 다 생겼는데 얘네들이 합쳐지면 얼마나 좋을까? 아, 뭐야 이거. 슈퍼히어로 같이 생긴 애가 나왔는데. 야, 많이. 오, 이거 뭐야? Exotic 알! 큰 거 같다. 꺼내줘. 오, 뭐야 이거? 대박. 오애들 살까? 아, 뭐야. 머리가 유전이 안 됐어. 아니, 이거 유전자 왜 이렇게 세? 그리고 심지어 이건 있어. 아, 계열받네 이 머리. 어? 이 친구 좋은 거 나올 수 있어. 오, 뭐야? Exotic 알. 좋아, exotic 알 5초 남았다. 2V 이상, 2V 이상은 한 번도 없었어. 오, 2V 일단. 하나 common이야. 뭐야. 일본 저 뭐냐 그것처럼 됐네. 2V가 드디어 태어났다. 날개가 common이냐 어떡해. 이제 3V의 exotic이 얼마 남지 않았다. 뭘까? 아, 뭐야 이게. 어허, 참으로 애매한 녀석이 튀어나왔구나. 이거 일단 과거 보석 볼까요? 오! 아, 똑 하고 이거 세 번째 나올 때 오레소틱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 그 배합이 되기 시작했어. 이제는 레어알이 4분이야. 아, 이게 날개가 자꾸 common이 붙어서 나와. 오, 얘 굉장히 유전자 좋은 앤데? 오, 이거 왠지 느낌 있어. 와, 드디어 나왔다. 3SOT. 굉장히 흉측하게 생긴 녀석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목표였던 exotic 3개 가진 오리 만들기는 177번 만에 완성했네요. 사실 이 게임의 목적은 요런 뭔가 종류가 있는 이 조합을 잘하는 그런 게 목적인 것 같은데 이것까지 솔직히 맞추는 건 말이 안 돼. 아, 그렇게 많이 했는데 파츠를 많이 못 모았어. 내가 너무 높은 등급만 남겨. 더 이상 이게 오리라고 봐야 되냐? <laughs> 너무 징그럽잖아. 여러분들도 한번 재밌는 오리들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